그러니까 십 년마다 내 인생에 들어오는 큰 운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아, 네.
근데 그 십 년도 이 사주에 따라 이 주기가 달라요. 그게 이제 대운이 들어오는 징조다라고 볼 수 있고요. 안녕하세요. 수빈당 애기씨입니다.
이제 며칠 있으면 이십삼 년 계묘년으로 어, 바뀌잖아요.
네.
임인년과 계묘년을 비교를 했을 때 계묘년은 좀 어떨까요?
임인년에도 어, 뭐 힘드셨던 분들은 힘드셨을 테고 나는 뭐 괜찮았는데 하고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또 계묘년도 똑같아요. 좋은 운기이신 분들은 또 괜찮으실 거예요. 근데 또 나쁜 운기에 들어오면은 힘드실 수밖에 없고요. 그래도 전반적으로 임인년보다는 계묘년이 좀 더 좋다고 볼 수는 있어요.
대운이 들어왔을 때 느낄 수 있는 징조가 있을까요?
있죠.
어.
이게 대운이란 십 년마다 내 인생에 들어오는 큰 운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아, 네.
근데 그 십 년도 이 사주에 따라 이 주기가 달라요. 예를 들면 뭐 이제 누구는 끝자리가 이제 여섯, 여섯으로 해서 뭐, 뭐 스물여섯, 서른여섯, 마흔여섯 이런 식으로 십 년마다 들어오시는 분들도 있는가 하면 뭐 아니면은 뭐 여덟 해가지고 뭐 스물여덟, 뭐 서른여덟, 마흔여덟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사주마다 다르기는 해요.
음.
이게 대운이 들어오는 징조가요, 제일 먼저 내 인상이 달라져요. 인상이 되게 밝아져요. 주변에서 아마 이런 소리 많이 들었을 거예요. 어, 너 인상 좋아졌다. 얼굴 혈색 되게 좋아졌다. 무슨 좋은 일 있니?
어, 네.
그게 이제 대운이 들어오는 징조다라고 볼 수 있고요. 내 주변에 안 좋은 인간관계가 정리가 되고 그 빈자리를 좋은 인연이 또 들어와서 거기에 내 운을 더해줘서 운이 들어오는 경우도 있고요.
네.
일상생활에 약간의 활력과 에너지가 넘치게 돼요. 그러니까 부정적인 생각은 안 들고, 아, 나 이제 할 수 있어. 나 이거면 할 수 있을 것 같아. 이런 식으로 자신감이 생긴다든지, 또한 이제 가정에서도 화목해지고 그런 경우도 있고요. 직감이 좀 강하신 분들은 또 좋은 선몽도 꾸기도 해요.
이러면 선생님은 그런 분들을 보셨을 때 대운이 들어왔다, 뭐 이런 게 보이시나요?
네. 네, 네. 그쵸. 대운이 들어오면서 지금 있는 자리에서 더 좋은 높은 자리로 올라가는 이동수라든지, 직장 내에서도 승진이라든지, 이게 영으로 이렇게 보다 보면 좋은 일이 있는 분들 이렇게 딱딱딱딱 나와요.
음,
그러면은 아, 이분이 운이 들어왔구나, 그게 보이는 거죠.
네. 어.
대운을 놓치면 다 사람이 다 좋은 운만 들어올 수는 없는 거잖아요.
네.
따라오는 게 또 안 좋은 운기도 있어요. 내 이 십 년을 버틸 생각을 하실 거면 대운을 꼭 놓치지 말고 받으시는 게 좋죠. 뭐 이제 사람마다 이 대운이 짧게 들어오시는 분도 있고 길게 들어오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개개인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정확하게 이 대운을 잘 알고 받으시기 위해서는 좀 이제 정확한 상담을 받으셔서 놓치지 않고 이 대운이라는 좋은 운을 잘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대운이 들어오는 징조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요.
네.
대운 꼭 다 잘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